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태극기 동지 여러분, 어제 갑자기 이렇게 공지를 했는데도 오늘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정창화 대표님, 그래도 괜찮죠? 정창화 목사님은 제가 한 10년 전부터 알은 분인데 그때는 참 인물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 바로 세우고 바로 잡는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참 제가 보기도 좀 안타깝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 정창화 목사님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냅시다. 우리 모두가 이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한 것은, 그래도 정치는 뭐 예나 지금이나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싸우고 엉터리 짓다는 하루 이틀 된 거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도 계속돼요. 그래도 이 나라가 중심을 잡고 간 것은 그나마 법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기본 법은 살아있었다 이겁니다. 근데 그 법이 박근혜대통령 탄핵 정국을 전후해서 우리가 봤지만 이미 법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편을 하고 사회활동을 할 때 선관위 전직 직원들까지 저를 찾아와서 전자개표기 저거 쓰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저거는 부정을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거 좀 쓰지 못하게 해달라고 저를 찾아와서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예편을 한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래서 국회의원들 찾아가서 호소를 하라고 했는데도 정창화 목사님 나오시기 훨씬 전부터 저 육사 선배님들 중에서도 선관위에 근무하다 나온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이거를 쓰는 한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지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저도 그 당시에는 설마 했어요. 그래도 이 천지 대명천지에 자유 대한민국에서 아무리 전자개표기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거기서 무슨 불법을 하겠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런데 지난번 5구 대선을 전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정황 증거가 떠도는 거 저 눈으로 본 그 결과에 의하면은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첫째는 지난번 5구 대선에서 분명한 사실은 투표 용지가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노트행으로 칸막이도 없어서 어른들이 혹시 무효표 될까 싶어서 우리 대한애국당 찍어야 되는데 칸이 걸리니까 손을 발발발발 떨면서 찍었대요. 그런가 하면은 본 투표에서는 칸이 다 띄어진 걸 가지고 심지어 선관위 직원들이 한 움큼 지어가지고 들어오는 사람들 얼굴을 보면서 눈발이 좀 또록또록하고 따질만한 사람들은 제대로 된 투표용지를 주고 좀 어리숙한 사람 오면은 노트행을 주더라는 겁니다. 또한 투표함이 두 가지였어요. 원래 투표함은 알루미늄 규격 박스에 이중시건 장치가 되어 있는 것이 거의 규격 박스입니다. 그런데 사전 투표함에는 그냥 박스에다가 안에 비닐로 내부 봉투도 있는 거기다가 담아서 가져 나온다는 것이죠. 이번에 지방선거 투표함도 보니까 우리 송파을에서 저희 당원들이 직접 참관하고 와서 저한테 얘기가 사전 투표함을 가지고 왔는데 시건장치도 안 돼 있더라는 거예요. 청테이프로 그냥 발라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투표 용지 하나하나는 원래 선관위 직원이 오면은 그 자리에서 도장 1년부로 도장을 찍어서 그 자리에 주게 돼 있어요. 이번에 저도 유심히 봤습니다. 찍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쇄된 용지더라고요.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꽃은 선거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그 나라가 썩고 부패해도 이 선거 투표 자체가 개표 과정에서 부정이 일어난다는 것은 이 대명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도 우리 정치권 어느 누구도 이걸 문제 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 국민 모두 그냥 여론조사 나온 거 보고 출구조사 나온 거 듣고 개표 결과 비스듬하게 나오니까 그냥 그거 다 따라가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그게 정말로 정직하게 해서 한 결과 같으면 누가 뭐라겠습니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같이 이와 같이 명백한 부정을 할 수 있는 소지가 다분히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도 우리 국민들이 이거를 외면하고 자꾸만 투표 좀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 백날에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원래 북한 공산 집단들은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종북 주사파 문재인 정권 이 자들과 이들을 서포트하는 세력들은 양심적으로 법과 규정에 의해서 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창화 목사님과 많은 분들이 사기 탄핵 방지를 위해서 단체를 만들고 지금 오랫동안 투쟁을 해왔습니다. 법에 호소를 해서 내일 대법원 선고를 앞두고 오늘 이렇게 모이는데 우리 요 대법원 판사들에게 오늘 우리 호소를 합시다. 어차피 문재인 정권과 그 일당들은 기본 양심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들에게 우리가 뭘 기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제발 대법원 판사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명예가 있고 여러분들이 물러나서 죽고 영원히 여러분들이 명예가 남는 판결이 내일 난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이 전자자동 개표기를 만든 가운우 정보통신기술의 유재하 사장이 양심 선언한 카톡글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카톡 내용은 자기 자신이 김대중, 박지원, 그리고 이해찬 이런 사람들이 그걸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자기 만들어 주면서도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 있는 정말 국민에게 역사적인 죄를 지어서 자기가 죄송하다고 하면서 국회에 불러주면은 국회에 가서 낱낱이 밝히겠다고 내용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이 진짜 그 사람이 쓴 건지 사실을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또 그걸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그분을 좀 데려다가 우리 사대문에서라도 그분을 좀 모셔다가 그 말이 사실인지 녹취를 뜨고 그것을 관계 당국에 보내서 좀 해줄 것을 내가 부탁을 드립니다. 예, 우리 국회도 그렇게 하도록 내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제발 우리 판사님들 역사에 남는 제대로 된 판결 한번 해달라고 우리 큰 함성 한번 지릅시다. 정말 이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이요, 그런 불법 선거가 자행되는데도 이것이 그대로 넘어간다면 이건 너무나 비통하고 이거는 나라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박근혜대통령 2심 선고가 20일 날 다음 주 금요일 날 있습니다. 우리 그날 요 앞에서 또 집회를 할 텐데 이 법에서 아무리 문재인 정권에서 압박을 가하고 회유를 하고 공갈을 치더라도 제발 우리 법관들을 살아서 제대로 된 판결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합시다.
오늘 바쁜데도 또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정말 올바로 바로 세워져서 내일과 20일 조국 대한민국을 살리는 위대한 판결을 내려줄 것을 간곡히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